핸디엄 콜드브루 원액 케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 진짜 대박이에요. 커피를 잘 모르는 저도 쉽게 맛있게 즐길 수 있었거든요. 첫 모금을 마셨을 때 부드럽고 깔끔한 맛이 확 느껴졌어요. 특히 케냐 원두의 고급스러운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너무 좋았답니다. 원액이라 물이나 우유에 희석해서 즐기면 되는데 처음에는 비율을 잘 못 맞춰서 조금 진하게 마셨지만 그걸 조절하니까 완전 딱이었어요. 가격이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품질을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에요. 아침 바쁜 시간에도 간편하게 고급스러운 커피를 즐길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워요. 다양한 음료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good good. 다음에 또 사야겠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핸디엄 냉장 콜드브루 커피 원액 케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진짜 대박 맛있어요. 많은 분들이 부드럽고 깔끔한 맛에 반했더라고요. 첫 모금에서 느껴지는 고소한 향과 달콤함은 정말 최고예요. 우유랑 섞어서 라떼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완전 추천. 산미가 조금 있지만 그게 오히려 매력이더라고요. 다양한 음료로 활용할 수 있어서 아침 바쁜 시간에도 간편하게 고급스러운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유통기한이 짧다는 거지만 맛있어서 금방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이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품질이 좋은 만큼 이해할 만하죠? 결론적으로 이 커피 원액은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. 이 제품 올바른커피 콜드브루 원액 더치커피 브라질 플러스 콜롬비아는 진짜 대박이에요. 커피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필수템이라고요. 부드럽고 풍부한 맛이 일품이라 아침마다 카페에서 사 먹는 것처럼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농도가 짱짱해서 조금만 타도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. 1리터 용량이라 한 달은 거뜬히 쓸 수 있어서 경제적이고요. 물이나 우유와 섞어 아이스라떼로도 즐길 수 있으니 활용도 최고! 게다가 첨가물 없이 순수한 원두로 만들어서 건강 걱정 없이 마실 수 있는 점도 good! 여름철 시원하게 마시기 딱 좋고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커피 원액으로 추천해요. 여러분도 이거 한번 써보세요.